자, 안녕하세요. 떠먹는 주식의 정코치입니다. 오늘은 이 조선 빅쓰리가 관심 갖는 이 세계 일 위 군함 정밀기술 지금 바로 사야 합니다. 상한가 칠 거예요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 케이에스피라는 종목이고요. 이 군함 부품 정밀기술을 이제 내재화한 기업입니다. 그래서 에이치디 현대 그리고 한화오션 납품 기반의 이 조선 방산 기자재 전문 기업이고요. 이 군함 필수 요소인 소음 그리고 진동을 제어할 수 있는 기술력을 독보적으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. 유체 기계 그리고 축류팬 등 고정밀 부품을 통해서 이 전투함 부품군으로 진입을 했고요. 지금 현재 이 저평가 상태의 이 실적형 부품주로 재평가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들어가시면은 계속해서 상승을 할 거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케이에스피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말에 이렇게 박스권 끝나고 이제 상승 호재 한번 있었던 것 같죠. 상승 한번 쭉 크게 이뤄준 다음에 또 조정 받다가 다시 또 상승, 또 지속적인 우상향을 이렇게 쭉 그려준 모습이죠. 그리고 조정받고 하락하고 다시 또 상승, 하락, 상승, 하락, 상승, 하락이 계속 반복되는 걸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방산주다 보니까 지속적인 이제 뭐 호재, 그러니까 뭐 실적에 대한 호재가 됐건 뭐 납품에 대한 호재가 됐건 이런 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런 걸 보면은 지속적으로 무언가 성과가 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래서 계속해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계속하고 있다가 이제 역시나 뭐 최근 칠월 달에 계속해서 이제 조선이랑 방산, 어, 요새 뭐 마스가나 이런 이슈들 계속해서 터지면서 이제 뭐 방산 쪽은 뭐 전차 수주도 있고요. 뭐 조선 쪽은 이제 한미 협력, 뭐 마스가 관련 이슈들이 계속해서 터져주면서 계속해서 지금 상승 중인 종목들이에요. 그래서 역시나 칠월 달에 쭉 쏘아 올려주면서 이제 팔월 팔일에 이 신고가 육천칠십 원 이렇게 달성했던 모습을 좀 보일 수가 있고요. 이때 조정받고 지금 오늘도 칠 점 구 퍼센트 지금 상승 중인 거 보이시죠? 지금 또 상승 중이라는 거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노란색 선, 이 볼린저 미들밴드 상단을 확실하게 뚫어준 모습이 보이죠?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좀 지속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매집 상황 한번 보면요, 이게 아, 아무래도 이제 대형주는 아니다 보니까 이 기관이나 연기금 사모펀드 쪽에서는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모습은 아니에요. 이제 외국인은 이제 이때 들어와가지고 차익 실현으로 이렇게 빠져나간 모습 보이고요. 이 차익 실현 매물 던지는 거를 이제 우리나라 개인들이, 개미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해가지고 지금 다시 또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조선과 방산 이슈가 계속 터지고 있고 이제 미들밴드 상단도 확실히 뚫어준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좀 상승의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 원전 산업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을지 짚어보겠습니다. 우선 큰 그림을 보자면은 이 원전 산업의 미래는 세 가지 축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
하나는 대형 원전의 해외 수출, 또 하나는 차세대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의 상용화, 그리고 마지막은 노후 원전 해체 시장 진출입니다. 먼저 대형 원전 분야를 살펴보겠는데, 체코와 바라카 프로젝트에서 이미 성과를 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도 신규 투자국을 대상으로 에이피 천급 원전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. 이를 위해선 이 단순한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전문 인재와 설비, 그리고 해외 기업과의 협력 체계가 반드시 갖춰져야 됩니다. 이 부분이 뒷받침돼야 이 글로벌 수주 경쟁에서 꾸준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번째는 에스엠알입니다. 현재 한수원이 개발 중인 이 아이에스엠알은 올해 안에 이 부지 선정과 안정성 검증을 끝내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표준 설계 인가를 신청할 계획인데요. 이 세계은행이 육십육 년 만에 원전자금 지원을 재개하면서 이 시장은 이 개발도상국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. 만약 이 한국형 에스엠알이 시장에 안착을 하게 된다면은 원전은 우리나라의 또 하나의 핵심 수출 품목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. 이 세 번째는 원전 해체 산업입니다. 고리 일 호기 해체가 승인되면서 드디어 우리나라가 첫 대형 해체 프로젝트에 도전하게 됐습니다. 원전 해체는 건당 최소 이조 원, 기간은 평균 십이 년 걸리는 초대형 산업입니다. 그런데 이 최근에는 방사능 환경에서도 작업 가능한 이 지능형 로봇손 같은 첨단 기술 덕분에 이 기간이 단축될 가능성이 커졌죠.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이 단순 해체뿐만이 아니라 유럽 등 이 해외 시장에서도 곧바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. 정리를 하자면은 한국 원전 산업은 이제 대형 원전 수출, 에스엠알 상용화, 해체와 로봇 기술 확장으로 이어지는 이 전방위 value chain을 갖춰가는 중입니다. 이 세 축이 서로 연결된다면은 이 우리나라 원전 산업은 이 단순한 에너지 산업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시장 상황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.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느끼시겠지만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단순해요. 이 모든 전략과 매집 종목을 공개적으로 다 풀어버리면 이 시장에 그대로 노출돼서 힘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냥 이거 사세요 라는 한 줄짜리 추천이 아니라 왜 이 종목을 매집을 하는지, 어디서 사고 어디에 팔 건지 그 기준과 대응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이 기본기부터 다시 잡아드리는 이 주식 기초교육, 매일 아침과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시황 브리핑, 그리고 외부에 절대 공개하지 않는 이 히든 종목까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. 요즘처럼 시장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혼자 매매하다 보면 수익은커녕 이 손실만 쌓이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. 이 타이밍을 자꾸 놓치고 이 종목 선택에서 매번 고민이 된다면은 이제는 혼자 끙끙대실 필요가 없습니다. 저희와 함께 보시면 됩니다. 실제로 이 힘든 국면에 계셨던 분들도 상담을 통해서 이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고 이 꾸준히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. 참여하신 분들 중 이 상당수가 월평균 삼백 퍼센트 이상의 성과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.
그러면 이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저희 정보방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비용은 전혀 없고요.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여러분이 성공을 하셔야 저희도 오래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이 정확한 매수, 매도 타점, 근거 있는 전략, 이 실시간 상담, 이 기초 교육부터 히든 종목까지 저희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책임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